안녕하세요. 소집지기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4일, 이제 소집이 문을 연 지 딱 만 1년이 되는 날이에요. 저에게는 정말 특별한 날인데요. 또 1주년을 돌아보는 전시회를 또 오늘 시작을 했어요. 정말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 1년을 돌아 다시 또 봄이 찾아왔는데요. 사이사이 이야기를 쌓고 싶어서 4월 24일 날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보고 싶은 사람들이 다녀갔고 보고 싶을 사람들이 다녀갔어요. 9번의 전시, 22번의 문화나들이, 6번의 한 번 더 해피엔딩 여행, 추억하는 아름다운 날들을 선물 받기도 했습니다. 함께 나눈 이야기 속에서 남겨준 글선물에서 따뜻한 마음을 배웠습니다. 덕분에 소집은 안녕했습니다. 소집의 1년을 돌아보는 이야기를 차례차례 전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첫 시간 함께 소집 이야기 여행을 전할 분은 이 소집을 정말 묵묵하게 지켜주시는 분이죠. 아버지 소집지기와 함께 1년을 돌아보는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 합니다. 네, 옆에 바로 계시는데요. <laughs> 네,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버지는 소집을 이렇게 1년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처음에는 이 소집을 들어와서 좀 개조를 해갖고 뭐 갤러리를 한다는 게 그게 참 뭐 처음에는 막막했는데 또 해보니 또 이렇게 또 여러 사람들과 같이 만나서 또 대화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다양한 사람들이 뭐 와서 여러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도 와갖고 여기 전시회가 지금 한 9번 정도 열렸는데 그 중에는 뭐 여러 가지로 뭐 이 소집이 큰 거는 아니지만은 뭐 이 작게 열린 공간이라 해도 했던 뭐 아내가 다 이렇게 주변하고 같이 어울려지는 이런 공간이라 해서 일단 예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와서 오신 분들이 다 와서 힐링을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뭐 다시 또 한번 다시 오게 되더라고요. 또 오는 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다양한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할 수 있다는 게 참 그게
마음에 많이, 네.
마음에 좀 이렇게 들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좀 1년을 좀 돌아보는 이야기를 좀 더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도 사실은 이런 공간을 이렇게 해본 게 처음이었어서 정말 사실 문을 열기 직전까지도 정말 긴장이 되고 두렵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문을 열었고, 그 1년이 정말 숨가쁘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진짜 이번에 이렇게 1년을 돌아보는 전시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사진들을 하나하나를 다시 들여다보고 하면서 정말 많은 추억이 쌓였구나, 그 1년 사이에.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고 또 정말 많은 추억을 이렇게 선물해 주셨구나를 느끼면서 한 분 한 분한테 직접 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러지 못하는 좀 아쉬움도 있고 또 죄송스러움도 있고, 그래서 또 한번 이렇게 좀 오셨던 분들이 참 와주시면 <laughs> 정말 더 감사할 것 같다라는 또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1년 동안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그래도 그 많은 추억 중에 가장 어떤 순간이 좀 좋았는지 좀 기억에 남는 순간이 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뭐 기억도 뭐 많이 나겠지만은 특히 그 음악하는 사람들이 어느 날 이제 저녁에 저희가 이제 그걸 냈는데 그 남녀노소하고 뭐 다양한 사람들 뭐 여기 어린 사람들도 왔고 그다음에 뭐 나이 60이 넘은 사람도 왔는데 같이 어우러지면서 그 축제가 너무 재밌었고 했던 사람들이 많이 뭐 오셔갖고 하여튼 즐겁게 하루 즐겁게 노는 그 모습이 그래도 이 소집에 규모는 작지만 오셔갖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놀 수 있다는 게 그게 참 그게 기억이 좀 남네요.
맞아요. 저도 그때를 어떻게 보면 되게 잊을 수 없는 어떤 겨울의 하나의 장면이기도 하면서 정말 명장면이라고 꼽는다면 저도 그 부분을 좀 꼽고 싶어요. 정말 여기서 공연이 가능할까 하는 좀 의문이 들기도 했는데 정말 금세 멋진 공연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들 덕분에 진짜 그날 정말 이렇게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겨울이었지만 그래서 진짜 겨울을 좀 잊게 해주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다 그러면 혹시 좀 가장 뭐 물론 이렇게 기뻤던 순간도 좀 많으셨겠지만 <laughs> 좀 힘들었던 순간이 또 좀 언제셨는지 좀 궁금해요.
뭐 지금도 뭐 힘들지만은 뭐 첫째가 뭐 이렇게 큰 어디에 들어오는 수입이라는 자체가 없는 게 이게 현실이고, 그래서 뭐 소집을 운영하면 있어서 지금도 뭐 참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다양하게 우리가 여기서 뭐를 좀 해갖고 좀 운영할 수 있게끔 하는가, 그것도 좀 지금도 고민이 됩니다.
네, 이거는 1년 내내 <laughs> 제가 들었던 아버지 소집지기의 어려운 부분입니다. 네. 사실 제가 올해의 목표 중 하나는 아버지 소집지기가 정말 이렇게 정말 매일매일 이렇게 소집을 이렇게 지키고 가꾸고 하는 데에 비해서 제가 그만큼 어떤 더 두둑하게 뭔가를 좀 드리지 못하는 그게 제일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네, 저도 조금 그런 부분들을 더 올해는 더 좀 열심히 좀 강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집을 하면서 소집의 변화, 소집이 이렇게 변신 전, 그리고 소집이 이제 이렇게 운영되면서 달라진 점도 좀 클 것 같고, 또 아버지 스스로도 좀 달라진 변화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소집의 변화, 이 부분을 좀 짚어서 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신다면.
뭐 소집에 여기서 뭐 오기 전에는 뭐 그냥 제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뭐 취미생활도 하고 뭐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가 뭐 그랬는데, 요 소집에 와서 이 주변이 또 너무 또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에 이 마을을 이렇게 저 풍경 좀 담고 이래서 저 역시 뭐 여기 와서 변화라는 거는 물론 소집 내 내부적인 뭐 전시라든가 이런 부분은 조금 뭐 좀 다르게 볼 수 있지만은 이 밖으로 주변에 보면은 뭐 이렇게 뭐 꽃밭을 가꾼다든가 텃밭을 가꾼다든가 이런 게 하나하나 한다는 자체가 주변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다양하게 주변에 좀 이렇게 좀 아름다움을 가꾸려고 많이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소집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오래 기억에 남고 또 이렇게 소집의 아름다운 풍경이 이렇게 주는 그거에는 제일 큰 부분이 아버지가 정말 이렇게 열심히 가꾸신 덕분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런 거에 전혀 좀 디테일한 부분도 잘 못 챙기고 하는데 좀 허당인데 그거를 아버지가 잘 챙겨준 덕분인 것 같아서 사실 제가 표현을 잘 안 하지만 정말 네. 요즘에 이렇게 꽃이 피면서 이렇게 화단이라든지 또 옆에 우리 새로 심은 수사해당화 이 꽃이 너무 예쁘거든요. 꽃이 주는 위안이 되게 크다는 걸 저는 소집을 하면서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의 세세한 면을 좀 챙겨주시는 게 저는 정말 너무나 감사할 뿐입니다. <laughs> 그리고 최근에 저희 별 탈곡기는 저도 사실은 처음 보는 건데 저렇게 또 갖고 놓으시니까 또 하나의 또 포토존이 <laughs> 만들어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오시는 분들에게도 또 하나의 추억이 또 이렇게 자리할 것 같아서 또 좋습니다. 그렇다면 소집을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 그동안 찾아주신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그래, 하여튼 이래 밖에서 볼 때 하고 또 안에 들어와서 이 보는 거하고 사람들이 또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밖에서는 뭐 그냥 이렇게 이런 데가 다 있었나 이랬는데 안에 들어와서는 어이구 안에서 그냥 이렇게 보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하고, 뭐 규모가 큰 뭐 갤러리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 그 나름대로의 그 아름다운 그 예쁜 그런 공간이라도 보니 사람들이 많이 힐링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게 또 소집 부분을 더 잘 가꿔서 와갖고 다시 또 찾아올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혹시 이번 이제 1주년을 돌아보는 전시회인데요. 이번 전시회에 대해서 좀 이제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이번에 또 새로운 작품들도 좀 몇 점 이렇게 좀 공개를 하셨는데, 네, 그 전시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시회보다도 이걸 뭐 1년을 되돌아본다는 그 의미에서 여기 뭐 1회 때부터 8회까지 전시했던 그런 모습을 담았다든가, 또 여기에 또 행사 각종 뭐 음악 한 분들 또 여기에 뭐 또 나름대로의 또 여기 소집만의 또 여행 뭐 그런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주변 풍경을 담았고, 또 저 사진 쪽으로 보면은 또 이 주변에 뭐 풍경을 위주로 주로 했던 부분 같은데, 거기에 보면은 또 여기 주변에 그냥 여기에 뭐 나무라든가 그 주변을 테마로 해서 요번에 작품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1년을 아우르는 의미에서 그런 요번에는 그렇게 뭐 작품을 이렇게 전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소집이 여태까지 1년을 어떻게 지내왔나 그런 모습이 다양하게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줬으면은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되게 좀 부끄러운 질문이긴 한데, 이럴 때 아니면 또 못 물어볼 것 같아서. <laughs> 네. 딸인 저에게 좀 하고 싶은, 딸 소집지기에 건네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시다면?
뭐 딸하고 아빠라는 그 자체가 뭐 참 뭐 조화롭게 잘 되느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그런데 저 역시 뭐 와서 또 딸이 또 타지했다가 또 저 딸이 넷인데 지금 뭐 다 나가 있고 그래도 옆에 있던 자체가 좀 든든하고 나름대로 또 뭐 지금도 다양한 활동도 잘 하고 열심히 하겠지만은 앞으로도 여기에 소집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랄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또 사람들이 오게끔 또 이렇게 잘 해줬으면, 지금도 잘 하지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노력할게요. <laughs> 더 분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앞으로 이제 뭐 소집에서 이제 또 어떤 것들을 좀 하고 싶고 하신 어떤 계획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신다면.
지금 우리가 이게 4월 달이면은 1년이 다 됐는데 처음에는 1년 그 의미에서 마을 사람들과 한마당 축제를 또 열어볼 생각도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참 뭐 저희도 한 두세 달간 문을 닫고 최근 와서 문을 열었는데 여기에 뭐 같이 주민들과 어울리는 뭐 여기도 뭐 소집에 뭐 백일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또 다양한 또 마을 주변 마을 사람들과 어우러질 수 있는 같이 함께 갈 수 있는 뭐 그런 걸 좀 해보고 싶고 또 좀 또 뭐 그런 여건이 된다면은 그 마을과 이 소집이 같이 이렇게 뭐 커갈 수 있는 뭐랄까 좀 이렇게 시너지 효과랄까 뭐 이렇게 갖고 같이 연계하면서 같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앞으로 계획에 이제 그래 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랬던 어떻든 간에 같이 마을과 어우러지면서 이 소집이 같이 더불어서 같이 크게 됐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을 같이 동감하면서 좀 같이 연구해보고 좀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버지 소집지기와 이렇게 좀 얘기를 좀 나눠보았는데요. 제일 진짜 1년 동안 만일에 제가 소집을 물론 시작하기 전도 마찬가지지만 소집을 하면서도 저는 아마 혼자서는 절대 못했을 것 같고 하다가 분명히 중간에 좀 자포자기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좀 제가 이렇게 좀 지쳐있고 뒷걸음 치려고 할 때마다 좀 항상 아빠가 저보다 항상 워낙 성격이 이제 저보다 좀 좀 이렇게 뭐랄까 부지런한 <laughs> 부분이 있어서 그럴 때마다 아빠가 항상 잡아주셨던 것 같고 그런 덕분에 이렇게 올 수 있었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항상 힘을 주고 또 애써 주신 덕분에 이렇게 소집이 또 1년을 이렇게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물론 제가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그리고 사실 이제는 좀 함께하는 어떤 즐거움을 저는 작년에 너무 많은 걸 경험하면서 올해도 정말 더 많이 즐거운 일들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지금 조금 시기가 이래서 그러지 못한 아쉬움이 있는데 또 그거에 대한 책을 좀 찾아서 좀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생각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하나하나를 좀 같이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1년 이렇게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소집 이야기 여행 1주년을 돌아보는 여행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소집의 1년을 좀 돌아보면서 이 마음을 오랜만에 시로 좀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시 한 편을 한번 전해볼까 해요. 소집. 여행하는 내가 공간에 묶여서 괜찮을까? 한편의 우려가 있었고, 이 또한 여행이라고 한편의 격려가 있었다. 그 사이에서 소집의 문이 열렸다. 소집지기가 되었다. 7개의 기둥이 과거와 오늘을 잇는다. 기둥과 기둥 사이에서 이야기가 쌓여간다. 시간이 여물어간다. 채광창 너머로 마주하는 하늘과 눈맞춤을 하고 꽃과 나무, 바람의 붓칠로 그려진 오늘의 계절을 마주한다. 소의 <clears throat> 외로운 뒷모습을 마주하던 벽은 우아한 작품과 입맞춤을 하는 벽이 되었다. 오늘도 햇살과 다정하게 포옹한다. 더 멀리 멀리로 발걸음이 향하던 나는 더 가까이 가까이로 여행하는 발걸음을 배우고 있다. 소집에서 소집으로. 소집지기 고기은.